안녕하세요. 대영사주입니다. 음, 연봉 이백억의 야구스타 음, 류현진 씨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음, 정묘년, 어, 계묘월, 계유일, 어, 시는 병진시는 제가 유추를 했습니다. 음, 묘월의 계수로 태어나서 월령을 득하지 못하고 신약사주입니다. 어, 격은 식신격이고요. 음, 억부용신으로 어, 금수가 용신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주는 어, 신약사주이지만 어, 십육 대운 신축, 이십육 경자, 어, 이렇게 용신대운이 와서 어, 지금 신약한 기운을 받쳐주고 어, 힘이 되는 이 용신대운이 와서 그 야구 스타로서 기량을 지금 한껏 이제 지금 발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사주는 어, 물상적으로 딱 보면은 묘월의 계수예요. 묘월의 계수는 봄의 봄비. 어, 봄비는 어, 만인이 좋아지요. 음, 그래서 이 류현진 씨는 어, 만인이 좋아하는 야구 스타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있어요. 어, 지금 식신, 식신, 음, 묘, 이 식신이 어, 장생이, 장생궁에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이게 뭡니까 또 천을귀인이죠. 천을귀인이 연애, 월에 어, 조상궁에 부모궁에 딱 있으면 어, 조상 덕이 있고 부모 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연, 월에 있으면 음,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어, 이름 날리는 음, 명진사회 이름을 온 세상에 떨친다. 아, 이런 거잖아요. 어, 아주 좋습니다. 어, 사주를 어, 상당히 좋게 어, 태어나셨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사주에서 이제 일주, 어, 계유 일주에 어, 대해서 이제 특, 특징을 좀 음, 말씀드릴게요. 계유 일주의 특징은 어, 이제 좋은 거는 이제 정화, 정화가 어, 병궁의 생으로 이렇게 있어서 어, 부모덕, 어, 처덕 있어요. 그러니까 좋죠. 좋은 거죠. 어, 그리고 이분이 이제 좀 이제 계유 일주가 어, 단점이라 그러면 이제 좀 아집이 세고 이제 식상이 절태로 있어서 어, 좀 많이 받고 안 주는 기질, 어, 좀 인색한 면 그런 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이 계유일주 이제 어, 특성으로, 그래서 이제 베풀고 살면은 좋고 그렇지 않으면 좀 비방을 당한다. 어, 이러는 계유일주, 일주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이분이 음, 이제 앞날을 지금은 이렇게 인기가 좋고 엄청 돈도 많이 벌고 좋은데 앞날은 어쩌겠는가 한번 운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그러면 이제 십육 대운, 이십육 대운, 삼십육 대운, 이 삼십 년 엄청 좋습니다. 음, 근데 이제 사십육 대운하고 오십육 대운 이제 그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어, 이때부터 마흔, 마흔여섯 살 십, 이 십 년 대운, 무술대운, 또 오십에, 오십육에 정유대운, 음, 이쪽으로는 좀 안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정유대운이 특, 특히 안 좋아요. 안 좋으면 어떤 것이 안 좋을까? 아, 이제 정유, 묘유충, 묘유충, 정계충, 정계충 해서 어, 이럴 때 무슨 일이 생기냐? 어, 돈, 여자, 건강, 어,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미리 좀 아신다면 조금 조심하시면 잘 넘어갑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분의 이 이제 그 올해 운으로는 기해년에 이제 그, 그 겨울쯤, 음, 올해 겨울쯤에는 어, 자달에는 좀 작은 부, 부상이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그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서른 <clears throat> 이 기해대운 이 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이제 만으로 서른두 살, 어, 이 기해년, 경자년, 신축년, 임인년 이렇게 쭉 좋습니다. 음, 이 류현진 씨 사주는, 음, 비교적 참 좋은 사주예요. 음, 좋으니까 이렇게 대스타가 돼 있죠. 음, 그럼 이제 안녕히 계세요.